예쁜 손, 허리. 난 꿈꾸는 요셉. 사람들이 꾼 꿈도 다 알아요. 우리 아빠는 12명의 형제들 중 나를 제일 사랑하세요. 그런데 형들은 나를 너무너무 미워해서 이웃나라 애굽에 팔아버렸어요. 나는 어떻게 해야 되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선생님과 한 번 더 손유희 같이 해봐요. 예쁜 손, 허리. 난 꿈꾸는 요셉. 사람들이 꾼 꿈도 다 알아요. 우리 아빠는 12명의 형제들 중 나를 제일 사랑하세요. 그런데 형들은 나를 너무너무 미워해서 이웃나라 애굽에 팔아버렸어요. 나는 어떻게 해야 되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선생님과 한 번 더 손유희 같이 해봐요. 예쁜 손, 허리.
안녕하세요. 유치부 6세, 7세 어린이 여러분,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배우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과 땅을 만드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잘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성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먼저 성경을 준비했습니다. 화면 보시면 됩니다. 창세기 성경 39장 21절 말씀입니다. 선생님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네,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또 창세기 39장 23절 말씀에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창세기 39장 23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셨고 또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을 다 잘 되게 해 주셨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요셉에 대해서 배우려고 합니다. 화면 보시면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그 12명의 아들 중에 11번째 아들 이름이 바로 오늘 주인공인 요셉입니다. 아빠인 야곱은 이 요셉을 너무너무 예뻐하고 사랑했어요. 다른 형들도 있었지만 아빠 야곱은 요셉을 특별히 사랑했어요. 그래서 요셉에게 예쁘고 멋진 옷을 입혀줬어요. 당연히 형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빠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이 요셉을 미워했어요. 어느 날 요셉은 아빠 야곱의 심부름을 가게 됩니다. 아빠 야곱이 요셉에게 내 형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보고 오라라고 심부름을 보냅니다. 그때 요셉은 아빠의 말을 잘 들었어요. 먼 길이지만 요셉은 포기하지 않고 아빠의 심부름을 잘 했어요. 그래서 형들이 있는 곳까지 요셉은 갔어요.
그런데 형들이 요셉을 봤습니다. 네, 형들은 요셉을 보고 나쁜 생각이 들었어요. 형들은 요셉을 미워했다라고 말했잖아요. 형들은 요셉을 미워했기 때문에 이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렸어요. 구덩이는 무엇일까요? 네, 땅을 깊게 파놓은 곳을 구덩이다라고 말해요. 요셉은 구덩이에 빠뜨려졌거든요. 형들이 참 못됐죠. 동생을 이렇게 괴롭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요셉은 그 형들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비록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렸지만 요셉은 울거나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요셉에게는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같이 요셉과 계셨다라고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알려주셔요. 그리고 요셉의 형들은 또 요셉을 이 구덩이에서 건져내서 이번에는 장사하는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았어요. 그래서 요셉은 먼 애굽이라는 나라까지 가게 됐어요. 어느 나라까지 가게 됐다고요? 네, 맞아요. 애굽이라는 나라까지 요셉은 가게 됐어요. 한편 형들은 요셉을 팔고 요셉의 아빠인 야곱에게는 거짓말을 했어요. 이 화면 보실까요? 요셉의 형들은 사나운 짐승이 요셉을 죽였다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아빠, 이 피 묻은 옷 좀 보세요. 요셉이 사나운 짐승들에게 물려서 죽은 게 틀림없어요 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요셉의 아빠인 야곱은 엉엉 큰 소리로 울었어요. 아빠 야곱은 자기 아들들이 얼마나 못된 행동을 했는지 까맣게 몰랐어요. 우리 어린이들, 거짓말은 잘못된 거예요. 우리 어린이들이 거짓말을 하게 되면 엄마 아빠의 마음은 아프고 슬픈 거예요. 요셉은 애굽이라는 나라로 팔려가서 그곳에서 애굽 왕의 신하인 보디발 장군의 집에 팔려갔고 거기서 일하게 됐어요.
요셉은 울지도 않았고 또 열심히 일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집 주인인 보디발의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요셉은 보디발이 맡기는 일마다 척척 잘 해냈어요. 그래서 보디발은 요셉을 칭찬했어요. 참 잘했어요 라고 칭찬해 줬거든요. 요셉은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늘 함께 했다라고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요셉과 함께 하시는, 같이 계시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어린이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유치부 6세, 7세 어린이들과도 항상 함께 하셔요. 형들은 요셉을 팔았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형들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요셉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형들을 미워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해 주셔요. 요셉은 잘생기고 건강한 젊은이로 커나갔어요. 그러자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좋아하게 됐어요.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에게 나랑 같이 있어줘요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요셉의 이 팔을 잡고 놓아주지 않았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를 뿌리치다가 그만 옷을 빼앗기고 말았어요. 보디발의 아내는 화가 많이 났어요. 그래서 보디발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여보, 이 옷 좀 보세요. 요셉이 나를 괴롭히다가 이 옷을 벗어놓고 도망갔어요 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 말을 들은 보디발은 아내의 말을 그대로 믿고 화가 머리끝까지 치솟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요셉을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우리 요셉은 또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어요. 보디발의 아내는 거짓말을 했잖아요. 하지만 요셉은 감옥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어린이들, 요셉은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절대 요셉을 떠나지 않았어요. 창세기 39장 21절, 우리 처음 시작할 때 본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지켜주셨어요. 어느 날 감옥에 애굽 왕의 두 신하가 이 감옥에 들어오게 됐어요. 한 사람은 왕이 마시는 술을 만드는 사람이었고요. 또 한 사람은 왕이 먹을 빵을 굽는 사람이었어요. 이 두 사람이 꿈을 꿨는데요. 왕의 술을 만드는 사람은 이런 꿈을 꿨어요. 나는 잘 익은 포도를 따서 왕에게 포도주 술을 만들어서 드렸어요 라고 요셉에게 말하며 그 꿈을 풀이해달라라고 요셉에게 말했어요. 요셉은 그 꿈을 풀어줬어요. 당신은 3일 후면 감옥에서 나가게 되어 다시 왕을 모시게 됩니다 라고 알려줬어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인 왕이 먹을 빵을 굽는 사람의 꿈도 풀어줬어요. 그 꿈의 내용은 이런 것이었거든요. 빵을 가득 담은 바구니를 머리에 이고 있었는데 새들이 날아와서 그 빵을 다 먹어버린 거예요. 이 꿈을 또 풀어줬는데요. 참 무서운 꿈이다 라고 알려주면서 3일 후에 당신은 죽게 될 거예요 라고 알려줬어요. 그 꿈 내용대로 왕이 마시는 술을 만든 신하는 궁으로 다시 들어가서 왕을 모시게 됐고 빵을 굽는 신하는 죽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애굽 왕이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그 꿈의 내용은 이런 건데요. 살찐 암소 7마리가 강가에서 풀을 뜯어먹고 있는데 갑자기 마른 암소 7마리가 나와서 그 살찐 암소들을 모조리 잡아먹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꿈도 꿨어요. 잘 익은 이삭들을 마른 이삭 7개가 삼켜버리는 것이었어요.
왕은 이 꿈이 어떤 꿈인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애굽 나라 안에 있는 꿈을 풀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불러다가 이 꿈을 풀어보라 라고 말했지만 아무도 이 꿈을 풀지 못했어요. 그때 예전에 감옥에 있었던 이 술 만드는 신하가 요셉을 데리고 왔어요. 요셉은 몸을 깨끗이 하고 왕 앞에 나왔어요. 그리고 왕에게 이 꿈을 풀어주었어요. 요셉이 이렇게 왕에게 알려줬어요. 살찐 암소와 잘 익은 이삭은 앞으로 7년 동안은 쌀과 같은 곡식과 열매가 풍성하게 열린다라는 꿈입니다 라고 알려줬어요. 그리고 마른 암소와 마른 이삭은 그 다음 7년 동안은 아무 곡식도 생기지 않는다라는 꿈이라고 알려줬어요. 그러니 곡식 농사가 잘 될 때 이 곡식을 창고 안에 잘 쌓아뒀다가 아무 곡식이 생기지 않을 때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면 됩니다 라고 애굽 왕에게 말해 주었어요. 이 말을 들은 애굽 왕은 너무나 기뻤어요. 야, 훌륭하구나. 참으로 훌륭해. 애굽 왕은 감탄했거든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알려주었어요. 그래서 요셉은 감옥에서 나오게 되었고요. 또 애굽 왕이 가장 아끼는 왕만이 끼는 이 반지를 빼서 요셉의 손에 끼워주고 또 요셉에게 화려한 옷을 입혀주고 또 금 목걸이를 목에 걸어주었어요. 그리고 요셉은 애굽 전국을 총리하게 되었어요. 총리는 왕 다음으로 가장 높은 사람이에요. 요셉은 애굽을 다스리는 총리가 되었거든요. 성경 말씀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준비해 왔는데요. 사도행전 7장 10절 말씀입니다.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사도행전 7장 10절 말씀. 네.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요셉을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은 모든 일을 잘 할 수 있었어요. 바로 왕이 꾼 꿈을 풀 수 있도록 해주셨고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모든 일에 도와주셨다라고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요.
그 후에 정말로 왕이 꿈꾼 대로 7년간 곡식 농사가 잘 됐어요. 그것을 풍년이라고 해요. 요셉은 여기저기 커다란 창고를 만들어서 곡식을 잘 저장해 놨어요. 그리고 7년 동안 또 곡식 농사가 잘 안 됐거든요. 그것을 흉년이라고 해요. 애굽뿐만 아니라 이웃나라도 다 곡식 농사가 안 됐어요. 이웃나라에는 굶어 죽은 사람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그런데 애굽은 요셉의 말에 따라 먹을 것을 많이 모아두어서 전혀 걱정이 없었어요. 이때 요셉의 가족들이 요셉에게 옵니다. 왜냐? 요셉의 가족들이 사는 곳에서 곡식이 열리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요셉의 아빠인 야곱은 이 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내서 곡식을 사오도록 했어요. 요셉의 형들은 총리인 요셉을 찾아가서 엎드려 절하고 곡식을 팔라고 했어요. 동생 요셉이 애굽의 총리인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그때 요셉은 형들에게 형님들, 제가 바로 형들이 팔았던 요셉이에요 라고 말해줬어요. 형들은 어땠을까요? 네, 놀라고 겁먹었어요. 그때 요셉은 형들에게 형님들 괴로워하지 마세요. 이리 가까이 오세요 라고 말해주고 형들을 용서해 줬어요. 요셉은 참 착해요. 자기를 미워하고 괴롭혔던 그 형들을 다 용서해 주었거든요. 그리고 눈물을 흘리면서 반가워했어요. 모두들 기뻐했어요. 형제들은 요셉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요셉은 형들에게 맛있는 것들을 많이 주었어요. 아빠인 야곱도 애굽까지 와서 요셉을 만나게 되고 요셉의 모든 가족들은 애굽으로 와서 함께 즐겁게 살았습니다. 요셉은 자기를 미워해서 애굽까지 팔아버린 이 형들도 모두 용서해주고 또 애굽에서 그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오늘은 요셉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잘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기도하고 하나님만 생각하며 생활하는 우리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어요.
유치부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지금은 암송체조할 시간이에요. 우리 어린이들 제자리에서 모두 일어나 주세요.
초롱초롱 반짝반짝 아하호호 룰루랄라 신나고 재미있는 암송을 함께 해봐요. 암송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어서서 어서서 외워봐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 즐거운 암송 시간.
우리 어린이들 모두 잘해줬어요. 이제 제자리에 앉아주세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6세 학년에서 함께 암송하고 있는 박준희 선생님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암송해봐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끊어서 암송해봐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배웠던 에서와 야곱 이야기 기억나나요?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에서에게 쫓겨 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줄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선생님과 함께 암송해봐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선생님과 함께 찬송 율동 해봐요. 율동 준비, 찬양.
하나님을 보고 싶어서, 하나님을 보고 싶어서 꿈속에서 하나님께로 갔죠. 똑똑똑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
내가 너를 언제나 사랑하고 내가 너를 언제나 지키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잘 따라해 주었어요. 선생님과 함께 한 번 더 찬송 율동 해봐요. 율동 준비, 찬양.
하나님을 보고 싶어서, 하나님을 보고 싶어서 꿈속에서 하나님께로 갔죠. 똑똑똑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
내가 너를 언제나 사랑하고 내가 너를 언제나 지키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